발달 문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사실 그 문제는 가족과 함께 편안한 가정에서 있을 때가 아니라 밖에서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 나타나잖아요.
음.
엄마와 있을 때 어떻게 다른지 저희가 관찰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태권도 다니나 봐요.
음.
꽉 해줘, 꽉.
아, 태권도. 저 어렸을 때도 다녔었죠.
제가 조금씩 코멘트 드릴게요. 저 때도 관장님 눈을 딱 본 게 아니라 가슴쯤을 봤거든요. 이제 저것도 인식을 이제 다 달리 보시면 아, 이런 문제들이 군데군데 있구나를 느끼실 겁니다.
어. 음.
유치원에서 이렇게 문제가 있어서 사회성이 자꾸 문제가 생긴다 해서 제가 태권도에 보냈더니 또 되게 잘하는 거예요. 한 달은. 아무 문제가 없대요. 근데 그리고 나서 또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자꾸 건든다.
아, 아.
근데 태권도에서는 또 사부님이 무섭잖아요. 남자 사부님이.
음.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통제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런 걸 하지 마, 하지 마. 저는 얘기하면 저는 통하거든요. 근데 원에서는 안 통한다는 거죠.
허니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좋은 게 알려줘. 알려줘, 좋은 게.
헌아, 제일 좋은 게 뭐야? 헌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이패드 본 거 좋아해요.
아이패드 뭐 보는 게 제일 좋아요?
몰라요. 모르겠어요.
엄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장난감 하는 것도 좋고요.
아, 엄마가 잠시 자리를 비켜주셨군요.
그러면 허니에겐 조금 낯선 상황이 돼버리는 건데요.
그렇죠.
친구들이랑 노는 거는 어때요?
좋아해요.
친구들이랑 뭐 하고 놀 때 제일 재밌어요?
뭔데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친구들이랑 좀 사이가 안 좋거나 싸울 때도 있어요?
없습니다.
친구랑
허니는 사이좋게 놀 수 있어요.
오.
허니 기분이 안 좋거나 눈물이 날 때도 있어요?
네.
어떨 때 그래요?
엄마가 혼내고 그렇게 우니까 이렇게 됩니다.
엄마가 혼낼 때 허니 기분은 어때요?
네. 별로 미워한 기분이에요.
그럴 때 허니는 어떨 때 어떤 식으로 해요?
허니 화낼 수 있어요.
허니도 화낼 수 있어요?
네. 엄마가 미워할 때 허니를 맴매하고 엄마도 맴매할 수 있어요.
허니 엄마 좋아해요?
네. 사실 아빠는 안 좋아합니다.
아이고.
허니는 그러면 엄마랑 뭐 하고 놀 때 제일 재밌어요?
어머.
장난감 5분 놀이 하는 거 재밌어요.
그런 거 할 때마다 허니는 어때요?
좋아해요.
기분이 얼만큼 좋아요?
많이 좋아해요.
많이 좋아요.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아, 괜찮습니다.
제가 뱃속에 있을 때 뭐 야구 선수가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꿈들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평범했으면 좋겠어요.
허니 인터뷰하는 거는 처음 보셨잖아요. 어떠셨어요?
저 땐 진짜 엄마 없이 오롯이 허니가 혼자서 인터뷰를 했는데 보시니까 어떠세요?
전 저것도 기특해요.
기특하죠? 그죠?
기특해요.
<laughs> 대답을 그냥
대답 잘하는데?
아, 진짜 기특해요.
한다는 게.
보통 애들은 저런 상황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나갑니다.
음, 음,
회피하고 안 쳐다보고. 뭔가 대답을 해주려고 어쨌거나 애쓰잖아요. 좀
네.
음,
동문서답이긴 했지만. 그 점이 저도 참 기특하다고 참 어떻게 저 자리에서 박차고 나갔을 것 같은데 다른 애들 같으면.
보면은 우리 허니가 말은 분명히 하거든요. 근데 조금은 엉뚱한 대답을 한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게 상대의 이야기를 이해를 못해서인가요?
그 질문의 의도나 그 말에 진짜 함축된 의미를 몰라서 이렇게 상황에 안 맞는 대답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화용 오류라고도 하고 아이가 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어쨌습니다 라고 마치 국어책 읽듯이 표현하잖아요. 이거를 자폐 아이들이 많이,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이 언어가 트인 경우에 많이 나오는 모습이에요. 이거를 바로 지연 반향어라고 해요. 머릿속에 입력된 게 그 상황이 아직 안 됐는데도 툭 튀어나오는 거죠. 지금 자기가 어디 만화 영화나 책에서 읽은 내용들이 갑자기 그 상황과 살짝 다른 상황인데도 똑같이 나와버린다거나 시간 차이를 두고 어구를 반복한다는 겁니다. 그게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이들의 상동 언어라는 항목이에요. 그런 모습들을 지금 우리 허니가 말 속에서 문어체적인 표현들이 입력된 것들이 그냥 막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지금 반응 훈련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엄마가 먼저 리액션 해주고 그런 건 좋은데 아이한테 반응을 적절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반응이 만약에 좀 이상하다 그럼 그걸 교정해주고 제대로 된 반응을 하면 그때 칭찬해주고 그걸 ABA식 반응 훈련이라고 해요. 행동 수정과도 비슷한 건데 언어 치료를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너무 적절한 답이 안 나왔는데 엄마는 계속 그냥 대화를 해가고 있어요. 맞춰서. 기분이 어때? 그러는데 예 그런다거나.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제 좋아요, 안 좋아요 또는 좋아요, 나빠요.
음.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그렇게 대답하면 돼. 자, 좋아요, 나빠요? 그렇게 선택 의문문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이 어구 있잖아요. 국어책 읽듯이 한다는 거를 이거를 솔직히 저희는 못 느꼈었거든요.
네. 네, 억양. 아, 네.
하도 들으니까 이게 우리 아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했는데 항상 그게 문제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치료실에 들어가면 허니가 이제 얼어버리는 상황이 오니까 이제 그래 그랬어 저랬어 그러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딱 거기서 가는 순간 엄마 빨리 와! 뭐 이런 이게 들어가거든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이제 억양이.
그거는 익숙한 상황에서는 나름 희석이 돼요. 근데 제가 볼 때 엄마랑도 억양이 문제가 있어요. 정도 차이는 많이 줄었지만 바깥에서 그게 더 심해지는데 사회성에 문제가 없는 아이들은 밖에서 말을 안 하면 안 하거나 눈치를 보거나 위축돼 있지 억양이 특이해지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게 나타났다는 것 자체가 일종의 신호고 증상이에요. 그래서 그 낯선 상황에서 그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증상들이 조금 더 심해지고 수면 아래에 있었던 것들이 숨겨져 있던 게 막 튀어나옵니다.
오늘 우리 영상에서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엄마는 놀이를 할 때 불안도가 제일 떨어져요. 아이 컨택이 잘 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아까 제작진이랑 할 때 보셨죠? 그러니까 아이 컨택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사실은 이 아이의 불안도를 낮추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좋고, 그래서 그 놀이를 자주 하시라고, 놀이를 굉장히 잘하세요. 부모님 두 분 다. 그러니까 놀이를 더 많이 늘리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놀 때도 끊어서, 행동으로 끊어서 놀면 훨씬 더 도움이 돼요. 그래서 뭐 재밌게 놀자 엄청 어려운 얘기예요. 뭐 재밌게 논다는 게 도대체 어떻게 노는 거냐. 그래서 이제 자동차 한번 들어볼까, 뭐 밀어볼까, 뭐 비행기 날려볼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서 행동으로서 끊어서 하면서 잘하면 칭찬 많이 해주고, 외부에서도 불안하지 않고 대응할 수 있도록 차분히 치료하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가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사실 부모님이 처음 말씀하셨지만 아이가 단순히 언어가 느리다고 생각했었다, 남들보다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남자애니까 또 공격적인 것도 어느 정도는 그럴 수 있다 느끼는 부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사회성 발달 어떤 걸 좀 주목해서 봐야 미리 문제가 있는 경우 알아챌 수 있을까요?
요새 이제 한 15개월쯤 되면 엄마의 얼굴을 한번 쳐다보고 이거 해도 되나? 엄마가 해도 돼 라는 표정을 지어주면 안심하고 하고, 엄마가 안 돼 그러면 멈추고, 그걸 사회적 지표라고 하거든요. 그게 15개월, 18개월 때부터 나타나는데 그때 초기에 신호가 그 부분이 조금 떨어져 있고 얘가 왜 이렇게 엄마가 뭐라고 이렇게 해도 반응을 안 하고, 자기만의 룰이 있고 루틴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깨지는 걸 굉장히 힘들어해요. 그래서 화를 아무것도 아닌 사소한 거에서 버럭버럭 내는 겁니다. 융통성이 이제 한마디로 좀 결여돼 있고 고지식하다. 그런 것들, 그리고 감각적인 특이성이 있고 반복 언어, 반복 행동이 있다.
네.
그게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어떤 진단 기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폐라는 단어에서 오는 선입견 때문에 왠지 두려워서 빨리 찾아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실 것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검증된 치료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같아요.
그래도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그 치료를 해야지 자꾸 검증되지 않은 어떤 사람 말에 현혹돼가지고 이 치료해보고 저 치료해보고 하면은 자꾸 아이가 산으로 가요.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서 검증된 치료는 언어치료와 사회성 훈련 그리고 행동수정 ABA라고 하는 응용분석 행동치료라는 그 두 가지밖에 없고요. 그런 문제 행동을 동반한 아이들한테 검증된 약물이 있습니다. 자폐에서 쓰라고 공인된, 공식적으로 승인된 약이 있어요.
네.
꼭 검증된 치료를 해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다른 데다가 돈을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 꼭 새겨들어야 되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 오늘 어떻게 보면 좀 힘든 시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다른 한편으로 후련한 부분도 있으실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이라도 다시 이렇게 아이가 제대로만 좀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크고요. 그래도 교수님들께서 얘기해 주신 게 늦지 않았다는 말이 이렇게 왜 이렇게 마음에 꽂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 말이. 예, 잘 부탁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그럼요.
네.
어머니 마음이 제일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어머니 역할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떠셨어요?
언니한테 한 번도 새 거가 아닌 걸 사준 적이 없어요. 그냥 다 좋은 거. 먹는 것도 좋은 거. 입는 것도 좋은 거. 근데 제가 여기 나와서 창근아 교수님 만난 게 그래도 그 안에서 가장 좋은 교수님을 만나서 준 게 엄마로서 그냥 그렇게 해줄 수 있다는 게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어머님.
감사합니다.
우리 허니가 반드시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거라고 믿어요.
예.
그러니까 믿고 앞으로 함께 치료 잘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아까 지금 이 녹화 현장에서 아버님께서 제가 본 것만으로도 5번 넘게 엄마의 무릎을, 아내의 무릎을 이렇게 어루만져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팀이 돼서 그 아이의 어떤 어려운 점들을 같이 이겨나가고 또 힘을 모을 수 있다는 거, 이게 아, 저 가정의 힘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 기운을 꼭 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뭐 동의하고요. 지금 이런 분들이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경험들을 물어보면 제일 많이 연구에 드러나는 게 뭐냐면 죄책감이에요. 부모님들이 이게 다 나 때문이야. 내가 뭐 늦게 알아차렸어. 뭐 심지어 심한 경우에는 내가 뭐 예전에 잘못 살아서 부모님한테 내가 잘못해갖고 내가 벌 받는 거야. 별의별 죄책감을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절대 그러시지 말고 두 분이 정말 그동안 최선을 다해 오셨는데 이제 또 더 잘할 수 있는 아이들이 더 건강하게 우리 아이 둘 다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좋은 부모로서 새롭게 시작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어느 시간보다도 숨죽여서 지켜봤던 우리 갓부모단 여러분께서도요, 우리 두 분께 응원의 정말 힘찬 박수를 좀 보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EBS 부모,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와 아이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